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운이 변하거나 삶이 변할 때는 얼굴에 제일 먼저 그 흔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를 우리 동양에서는 징조라고 하고 또 서양에서는 전조증상이라고 말을 합니다. 물론 좋은 삶을 만날 때 드러나는 흔적도 있지만 삶이 이제 힘들어지거나 어려워질 때 생겨나는 흔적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알아차리지를 못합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리기 전에는 절대로 알지 못할 거예요. 하여 큰 운과 복을 얻을 사람이 아주 작은 변화를 얻을 수밖에 없게 되기도 하고 별 대수롭지 않은 작은 나쁜 운에도 아주 큰 불행을 얻게 되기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알려드리는 이 부분은 항상 신경을 써서 살피세요. 그래야 진정 큰 운이 들어왔을 때 여러분은 그 운과 복을 다 얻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물론 아주 나쁜 운이 왔을 때도 이를 적절히 대처해 대수롭지 않게 넘어갈 수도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우리의 동양학, 즉 상학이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상학이라는 것은 절대 너는 이렇게 살 운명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런 변화를 감지하여 미리 준비하고 대비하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학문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로 눈이 피곤해지기 시작한다는 것은 위험해지는 신호입니다. 여러분, 이는 아주 당연한 듯 하지만 실제로 이를 무시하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물론 이는 건강적으로도 위험 신호예요. 네, 간 기능이 아주 저하되어 있다는 것이고 또 피로가 누적되어 있다는 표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상학에서는 이런 현상이 생기면 큰 판단의 실수로 인해 삶이 위험하게 변하게 된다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상학에서는 눈에 총기가 있으면 그 사람이 지금 아무리 공공해도 큰 명예와 큰 부를 얻게 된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의 반대가 바로 눈에 힘이 없어지는 것이고 또 스스로는 눈의 피로감을 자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눈에 총기가 있다는 것은 항상 상대의 미간을 정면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상학에서는 눈은 높이 두어야 하고 또 입은 낮게 두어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이는 바라보는 시선이 떨어지면 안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상대를 바라볼 때 같은 시선의 위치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며 이것이 바로 상대의 미간을 바라보는 힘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위험해질 사람들은 늘 시선이 상대의 입이나 턱에 고정되는 현상이 생겨난다는 것이죠. 여러분, 무조건입니다. 눈을 드세요. 그리고 항상 상대의 미간을 보세요. 그리하면 운이 강해지고 없던 운도 생기게 됩니다. 절대 시선 떨어뜨리지 마세요. 두 번째로 여러분, 귀가 검어지게 되면 위험해진다고 상학에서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학에서는 사람을 볼 때 제일 먼저 귀를 보라. 귀의 색을 보면 그 사람의 앞으로의 운명이 보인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귀의 색이 붉고 생기가 보이면 부귀영화를 누릴 사람이라고 말을 하며, 귀의 색이 탁하고 얼룩덜룩하다면 지금 아무리 부유해도 반드시 빈천하게 된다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귀의 색을 바꾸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는 바로 의학적으로는 혈색이며 또 상학으로는 찰색이니까요. 하지만 이것을 인위적으로 변화시키는 수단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을 한번 보세요. 귀의 색이 선명하고 맑고 붉은색을 가지는 사람은 지금 아주 부자이고 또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귀의 색이 검거나 탁하고 어둡게 보이면 그 사람은 지금 항상 어려운 고난의 삶을 살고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것을 바꿔야 하는 거예요. 앞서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혈색은 피가 잘 돌도록 만들어주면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에 두 번씩 아침 저녁으로 일 분만 귀 마사지를 해주십시오. 네, 부자들의 습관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아침 저녁으로 샤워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혈액순환을 좋게 만드는데 정말 좋으니 당연히 이들은 귀의 혈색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면 좋겠지만 이것이 힘드시다면 시간 나실 때마다 귀 마사지는 꼭 해주세요. 네, 귀를 자주 만져주세요. 분명 여러분의 삶이 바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마에 평소에 없던 주름이 생기면 위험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마의 주름은 급격한 삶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이는 이마는 천기가 내려오는 장소이고 천기는 강하고 급격하여 격렬한 변화를 일으키기에 그러한 거예요. 네, 이마에 없던 주름이 생긴다는 것은 천기에 굴곡이 생긴다는 의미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는 변화가 불가능합니다. 다만 이럴 때는 내 운에 위험이 닥친다는 것을 미리 아시고 항상 몇 번 더 챙기고 몇 번 더 심사숙고를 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맞습니다. 항상 여유로운 마음, 늘 편안하게 한 걸음 물러나서 생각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며 절대 급하지 않은 마음, 내 감정에 치우쳐서 행동하는 그 마음을 버리려고 노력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이죠. 네 번째로 고개가 평소보다 숙여지게 되면 위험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상학에서는 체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체상이 죽으면 그 사람에게서 명예운이나 번영운이 사라지게 된다고 말을 한다는 것이죠. 물론 체상은 몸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이 체상을 주도하는 것은 바로 얼굴입니다. 네, 절대 고개를 숙이지 마세요. 물론 나도 모르게 고개가 숙여지는 것이야 어쩌겠습니까? 하지만 노력은 해야겠죠. 여러분, 평소에 늘 마음속으로 고개를 숙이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십시오. 혹시 고개가 숙여지거든 다시 들고, 숙여지거든 다시 들고를 반복하세요. 맞습니다. 이런 노력으로도 얼마든지 불행은 막을 수 있게 됩니다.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항상 머리 숙이지 마라, 기죽는다 라는 말을 그렇게나 강조하셨던 거예요.
다섯 번째로 여러분, 걸음걸이의 보폭이 평소보다 좁아지면 위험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왜 우리 조상님들이 뒷짐을 지고 걸음을 걸으셨던 것인지 아시나요? 네, 이렇게 되면 무조건 등은 펴지게 되고 또 머리는 들게 되고 걸음은 느려지게 됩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좋은 운을 만드는 최고의 최상을 만드는 방법이기에 그렇게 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절대 급하게 걷지 마세요. 차라리 급하시면 뛰십시오. 뛰시면 오히려 운은 좋아집니다. 하지만 걸음을 급하게 걷게 되면 성격은 조급해지게 마련이고 이것은 항상 급한 판단을 하게 만들고 감정적인 판단을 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하여 우리 상학에서는 종종 걸음을 걷는 사람을 가장 나쁘게 판단을 하는 거예요. 네, 이것이 바로 걷는 걸음의 보폭이 좁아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말이 평소보다 빨라지면 위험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절대 말을 급하게 하지 마세요. 상대의 말을 다 듣고 천천히 여유롭게 말하시는 습관을 가지세요. 네, 마음의 여유는 세상 만복을 얻는 정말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여유가 없는 사람의 대표적인 특성이 바로 말이 빠른 거예요. 맞습니다. 말에 힘이 있고 당당함이 있다는 것은 꼭 필요한 말을 하고 요지를 정확하게 말을 한다는 것이지 절대 그 말이 빠르거나 소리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여 상학에서는 말이 빠른 사람은 가난하며 또 말이 차가운 사람은 불행하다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입꼬리의 위치가 자주 다르면 위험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입은 항상 수평이 맞아야 하는 거예요. 네, 이것이 틀어지거나 삐뚤어지게 되면 그 사람은 큰 불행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항상 상대가 이야기할 때 무시하거나 또 비웃거나 멸시하거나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네, 이렇게 되면 무조건 그 입꼬리의 위치는 달라지게 되며 이것이 습관이 되면 그 사람은 불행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늘 부드럽게 웃는 습관, 여유롭게 웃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그러면 절대 입이 틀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상학에서 말하는 운이 좋아지는 방법에 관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